개그 욕심, 예능 욕심이 굉장히 강합니다.
그런 것 같아요.
예, 좀 긴장해가지고 아직은 좀 많이 굳어 있는데 제가 한 번 이 조동아리가 예, 터지기 시작하면은 이 한 조동아리 하기 때문에 이 조동아리에 제가 조금 알맞는 그러한 사람이 아닐까 제가 좀 자신합니다.
터지기 시작하면? 아, 쓰는 단어들이 좋네. 한 조동아리 터지기 때문에.
구수해.
아, 좋아요. 프로듀스 101 정말 그 인기가 대단한데 본인들도 아까 좀 느끼고 있는지 좀 궁금해요. 우리 녹화장 올 때 깜짝 놀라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
네. 뭐 막 바리케이트가
취재진이 평소에 한 5배 정도.
아니 그리고 여기 이렇게 KBS 내 여직원분들이 지금 이 안에 지금 서로 고함 지르고 난리 났어.
근무하시는 분들. 직원들.
일 안 해!
네. 아, 아니 근데 진짜로 좀 강다니엘부터 어떻습니까? 좀 실감이 좀 나는지.
저희가 항상 스케줄이 있어서 맨날 숙소랑 스케줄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게 저희가 밖에 나갈 시간이 없어요.
네.
그래서 인기가 실감할 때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
아, 좀 돌아다니면 좀 좋은데 이거 실감 좀 해야 된대.
그럼 여기 돌아다녀 본 사람도 전혀 없어요?
네, 한 명도 없어요.
아, 진짜. 우리 성우 군은 사실 어머님하고 좀 백화점을 한번 가봤다고.
프로듀스 101 마지막 방송이 끝나고 이제 합숙이 들어가 이제 하루가 딱 시간이 남았었어요. 근데 그때 딱 이제 느낀 게 아, 오늘 나가야겠다. 오늘이 아니면은 돌아다닐 시간이 없겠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엄마랑 같이 나갔어요.
그러니까 어머님과의 그 이 외출도 그랬지만은 한번 좀 느껴보고 싶었던 겁니까?
네. 네, 약간 실감하고 싶었고 약간 저희 엄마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보여드리고 싶어서.
사실 어땠어요?
그런 거 있지.
마스크 쓰고 나갔어요?
마스크 안 썼어요. 원래 회사에서 마스크 쓰고 뭐 사인이나 사진이나 이런 게 아직 연습생이니까 안 된다라고 했는데 제가 그냥 다 마스크도 벗고 예,
나는 알리고 싶다. 예.
알아볼 때 그 쾌감
엄마한테 좀.
아, 이게 왜냐 어머니에게 그것도 효도지, 효도.
그럼. 아, 근데 어땠어요? 좀 나가 보니까.
백화점에 갔는데 거기에는 이제 좀 이렇게 주부님들이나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냥 멀리감치 좀 이제 그냥 긴가민가 하고 가시더라고요.
아, 거기서는 뭔가 좀 느낌을 제대로 어머니께 못 보여드렸네요.
그래서 엄마가 좀 실망.
장소가 잘못됐네.
약간
홍대 쪽이나 이쪽 가면 좋을 텐데.
네, 그런 데 갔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아, 여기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부평 문화의 거리로 예, 그냥 무작정
갑자기 갑자기 어머니 부평 문화의 거리로 가시죠.
네, 문화의 거리로 가자고 그래서 갔어요.
네.
그래서 타코야끼 집에서 이제 타코야끼를 먹으려고.
일단 좀 야외에서 드셨네요.
네, 굳이 굳이 야외에서 굳이 굳이 야외에서 이제 타코야끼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옆에 있던 여고생 분들이 이제 이렇게
네. 옹성옹성 되죠?
네, 옹성옹성 하다가 옹성옹성 하다가
진짜 옹성옹성.
그래서 이제 옹성우 아니냐고.
그래서요?
이게 한 분이 알아보시니까 이제 뒤에 서 계시던 분이 오!
네.
하더니 버스 정류장에 서 있던 분이 오! 오! 하더니 지나가시던 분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 보더니 오! 하더니 쇼핑하고 나오시던 분이 쇼핑하고 나오더니 오! 하더니 20명.
야, 이걸 살리네.
이걸 오로 살리네.
야, 오를 살리기
이건 오로 살려줘요.
아니, 옹.
예.
옹 진짜.
정말 되더니
야, 그러면 어머니가 어떻게, 어머니 반응이?
어머님이 저쪽 멀찌감치에서.
어머님 표정 보세요.